오늘은 프리다이빙 교육 3일차 또다시 K26으로 출발합니다. 벚꽃이 활짝 핀 봄날입니다. 오늘 저는 그저 10m까지 equalizing 잘해 무리 없이 내려갔다 오는 게 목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먼저 왔습니다. 그리고 처음 만나는 여자 세 분과 함께합니다. 프리다이빙은 여러 과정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숨을 오래 참고 수압을 잘 다스려 깊게 내려갔다 무사히 올라오는 운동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쉬운 목표를 정했습니다. 지난번 7m까지 내려갔으니 오늘은 10m까지만 내려가는 겁니다. 돌아가며 4명이 차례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건데 제 영상은 별로 없습니다. 강사님이 촬영해 주셔야 되는데 교육생이 많아 교육에 집중하셨기 때문입니다. 세 분 모두 하신 지가 저보다 오래되어서 10m 더 밑까지 내려갔다 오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. 어느 정도 내려가면 강사님이 마중을 나가십니다. 안전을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다들 수경도 스노클도 슈트도 멋있습니다. 롱핀도 멋있고요. 빌려서 신은 제 핀이 발을 동동 구릅니다. 다음번엔 싼 플라스틱 롱핀이라도 구비해야겠습니다. 이번엔 강사님께서 올라올 때 손을 쭉쭉 뻗으며 멋있게 올라오는 시범을 보이셨습니다. 다들 16m도 넘게 내려가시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하다 보면 될 수 있겠죠? 조금 쉬면서 덕다이빙을 연습합니다.
여자분들의 슈트와 롱핀이 어우러져 멋있습니다. 마치 인어 같습니다. 저도 한번 해봅니다. 하지만 뭔가 어색합니다. 팔도 쭉 안 펴지고요. 이퀄라이징도 잘 안됩니다. 다시 오라네요. 열심히 달려갑니다. 이번엔 줄을 안 잡고 덕다이빙으로 내려갑니다. 다들 너무 잘하십니다. 그래서 모든 운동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엔 내려갔다 핀만 차서 올라오는 시범을 보이십니다. 이번엔 올라올 때 암스트롱만 해서 올라오는 시범도 보이셨습니다. 햇살이 물 밑으로 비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암스트롱만 해도 쭉쭉 올라옵니다. 스쿠버도 수영도 프리다이빙도 늦게 시작했지만 재미있습니다. 저 깊은 원통한 끝이 26m입니다. 언젠간 저 밑에 가보고 싶습니다. 이번엔 올라올 때 수경을 벗고 눈을 뜨고 올라오는 시범을 보이십니다. 영상엔 없지만 저도 난생 처음 눈을 뜨고 올라왔습니다.
저도 마지막엔 결국 10m까지 내려갔다 올라왔습니다. 비록 줄을 잡고 한 거지만요. 다음번엔 12m입니다. 천천히 하겠습니다. 거북이 같이 느리지만 꾸준히. 강사님께서 찍어주신 유일한 영상이 10m 내려온 거라 너무 다행입니다. 둥근 원통 시작되는 곳이 10m 지점입니다. 몸이 안 예쁘니 올라오는 것도 그저 그렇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래도 발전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엔 이 코를 손으로 코를 안 잡아도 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. 신기하고 부러웠습니다. 올 여름 전에는 16m 그리고 숨참기 2분 물속 평행이동 50m를 완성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다에 가 펀다이빙을 재밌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. 벌써 3시간이 다 되어 장비를 철수합니다. 저는 5m 풀에 가 덕다이빙을 더 연습해야겠습니다. 핀 차는 것도 아직은 스쿠버 킥인 frog kick이 더 편합니다. 이제는 돌아가야 될 시간입니다. 아쉽습니다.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